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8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70쪽 야고보서 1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들이 한 절씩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아멘. 오늘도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또 교회에서 현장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세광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이 시련의 연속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시련이 지나가면 또 다른 시련이 찾아옵니다. 한 종류의 시련을 비껴가면 또 다른 색깔의 시련이 우리에게 불청객처럼 찾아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이런 시련에는 매우 일상적이고 보편적인 시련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주 예외적이고 잔인한 충격적인 시련을 겪기도 합니다. 물론 예외적인 시련은 더 큰 아픔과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모르고 당하는 시련은 차라리 담담하게 맞이하지만 겪어야 할 시련을 알고 있을 때는 더 큰 심리적인 긴장과 불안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겪는 많은 시련 중에 어떤 것은 육체적인 것일 수도 있고 또한 그런가 하면 정신적인 아픔을 동반하는 시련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그 무엇보다도 가장 강력한 코로나19라고 하는 엄청난 시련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의 모든 일상의 삶이 무너졌고 인류의 모든 건강을 위협하고 또 세계 경제가 완전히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죽음의 공포에 떨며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전 세계 사망자 수가 200만 명을 넘어섰고 또 우리나라도 1,300명을 넘어섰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힘든 시기를 버티고 견뎌야 살아가야 하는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불확실성 앞에 사람들은 모두가 다 불안해하고 답답해하고 있는 그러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미래도 안 보이고 온통 절망감 속에 갇힌 채로 오늘도 우리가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시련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은 좌절하고 절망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시련을 통해서 더욱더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져 가야 합니다. 본문인 야고보서에서 흩어져서 시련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온전하다는 말은요, 헬라어로 텔레오스라는 말인데 이 말의 뜻은 성숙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련을 통해서 성숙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시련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신앙이 성숙해져가는 귀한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본문은 먼저 우리에게 두 가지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당하는 시련은 여러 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신학자들은요, 선하신 하나님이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 존재하는 악과 또 여러 가지 많은 고통의 문제에 대해서 고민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시원하게 그 해답을 내놓지 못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인류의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노력을 했지만 지금까지 고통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고통의 문제를 잊어버리기 위해서 선택한 것이 무엇입니까? 술과 마약과 쾌락에 빠져 살아가는 것입니다. 물론 성실한 사람들은 분주하게 일을 하고 여러 가지 교육과 또 취미생활에 몰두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은 일시적인 도피의 수단일 뿐 홍수처럼 밀려오는 인생의 시련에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는 시련 앞에 속절없이 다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너무나 절실하게 깨닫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인생의 시련 앞에 괴로워하고 눈물지며 탄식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본문인 야고보서에서 인생의 최대 난제인 시련의 문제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2절을 보시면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시험이라는 이 단어는요, 헬라어로 페이라스모스라는 건데요. 이 뜻은요, 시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수없이 많은 시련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시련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건강으로 인한 고통을 가장 많이 생각합니다. 그러나 시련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습니다. 인간관계에 의한 시련과 또 취업이나 또 승진, 가정이나 결혼 등 일반적인 문제들로부터 또 신앙으로 겪게 되는 제사 문제, 또 주일 성수 문제, 또한 소명과 헌신으로 인한 문제, 또한 영적인 혼란으로 인한 고통 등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시련의 내용들이 너무나 가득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만나는 것이 시련이 여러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 제국에 곳곳에 흩어져 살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이 받았던 많은 위험과 시련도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수많은 시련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시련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렇습니까? 그것은 시련의 내용을 가지고 너무나 원인과 결과를 쉽게 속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무 쉽게 시련받는 사람에 대해서 그 신앙에 대해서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결론을 내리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당하는 시련은요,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 여러 가지란 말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내가 경험해보지 못한 고통의 세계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경건한 신앙의 사람들도 시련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1차 수신자가 누구입니까? 1절에 나오는 대로 흩어져 있는 12지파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왜 흩어졌습니까? 신앙의 박해 때문에 흩어졌습니다. 사도행전 8장 1절을 보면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다 흩어졌다고 했습니다.
초대교회가 탄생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시련을 만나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스데반 집사가 순교하는 이러한 사건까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신앙 때문에 많은 시련과 환난을 겪었습니다. 그 시련은 이들의 삶 전체에 엄청난 영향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고향을 떠나야 했고 일터를 잃어야만 했고 낯선 곳에서 이방인으로 떠돌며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흩어져서 신앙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 성도들에게 진정한 믿음의 성숙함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경건한 신앙의 삶을 산다고 해서 시련이 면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시련은 여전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면 시련이 없다는 것은요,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고 기도를 열심히 한다고 해도 여러분, 시련은 찾아옵니다. 시련은 옵션이 아니라 필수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기독교 작가인 필립 얀시가 쓴 내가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이런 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필립 얀시는요, 이 책을 쓰게 된 동기에 대해서 어느 젊은 부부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부부는 결혼한 지 막 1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아내가 임파선암에 걸린 것을 발견하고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수술과 이어지는 항암 치료로 인해서 아내는 머리카락이 다 빠지고 피부가 검게 변해버리고 몰라볼 정도로 야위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얀씨가 그녀의 병실로 찾아갔습니다. 이미 많은 교인들이 병실을 다녀가면서 젊은 부부의 가슴을 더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는 사람들마다 자매님은 하나님의 특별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매님의 온전한 사랑의 고백을 듣고 싶어 하십니다. 혹시 고백하지 않은 죄가 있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은 그들 부부의 가슴에 상처로 꽂히고 말았습니다. 그 말을 들은 부부는 울부짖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당신은 어디에 계신 것입니까? 고통 속에 너무나 힘들어하는 이 부부를 보면서 필립 얀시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이 책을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 이 부부처럼 깊은 절망감과 좌절을 우리도 경험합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고 이 부부처럼 주님은 과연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울부짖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 시련을 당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마다 말 못할 마음의 아픔과 시련을 안고 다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시련을 만났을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본문인 야고보에서 그 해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시련을 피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시련을 만났을 때, 시련과 마주했을 때 살아가는 자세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시련을 당했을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자, 여기에서 시험이라는 단어는 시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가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련을 만나면 우리가 온전히 기뻐할 수 있습니까? 정상적인 사람이 어떻게 시련을 온전히 기뻐할 수 있습니까? 시련을 만났는데 기뻐서 도리어 펄쩍펄쩍 뛰며 그렇게 기뻐할 수 있습니까? 시련을 만났을 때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우려하지도 말고 기뻐하라는 것은 역설입니다. 우리는 보통 시련을 당하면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이 찾아왔는가? 이 생각에 꽂혀서요, 여러분, 너무나 괴로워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이런 항변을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인데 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엄청난 고통을 주십니까? 왜 그토록 부르짖어도 저를 고난 가운데 버려두십니까? 하나님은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겁니까? 아무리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시련이 오면 낭망하고 근심하며 불안해합니다. 원망이 생기고 때로는 분노가 솟아오릅니다. 섭섭한 마음도 터져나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그것도 그냥 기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도대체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자, 여기에서 여기라는 이 말씀은요, 헬라어로 헤게오마이라는 뜻인데요, 말인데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단어가 있습니다. 헤게모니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실 줄 압니다. 그런데 이 헤게모니라는 단어가요, 헤게오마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래서 헤게모니는요, 주도권입니다.
자, 그러므로 여기서 여기라는 것은요, 평가하라, 주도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시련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많은 근심과 불안과 원망과 분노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일어납니다. 사람이라면 그런 감정이 나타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것은 이상한 행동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속에 수많은 감정의 반응 가운데 무엇이 우리의 마음을 주도해야 됩니까? 기쁨이 우리를 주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감정들이 화산이 폭발하듯이 솟구쳐 오를 때 그 감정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차분하게 가라앉혀야 된다는 겁니다. 수많은 감정이 나에게 솟구치고 있지만 기쁨이 내 마음을 컨트롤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시련을 만날 때는 온전히 기쁘게 생각하고 기쁨이 마음을 주도하게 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극한 시련이 다가왔을 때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가라앉히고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을 온전히 주장하도록 그렇게 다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시련으로 성숙한 믿음의 삶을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러한 삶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윌슨이 쓴 당신의 날개로 나르리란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은 인도의 의사였던 마리 버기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마리 버기스는 유복하고 신앙심이 깊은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모와 형제들의 축복과 사랑 속에서 그는 의사 수업을 잘 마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말미암아 척추마비와 하반신이 마비가 되는 그러한 불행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쁜 얼굴도 흉하게 변해버리고 그의 모든 삶이 송두리째 완전히 뒤흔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불행을 모르고 자라났던 그녀의 성장 과정은 그녀의 불행을 더욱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나를 이렇게 비참하게 하실까? 이런 자문에 대한 끈질긴 투병과 훈련을 통해서 드디어 그녀는 일어섰습니다. 여러 번 거듭되는 수술을 통해서 절망의 늪과 실패의 강을 수없이 건넜지만 드디어 그녀는 건강한 남자도 수련받기 어려운 외과 전문 의사가 되고 나환자 손과 발을 재생시키는 나환자 재생수술의 최고 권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인내하기 어려운 엄청난 시련 앞에선 그녀는 좌절과 하나님에 대한 원망의 절정에서 마침내 믿음과 기도로 그 불행과 시련을 이겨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백합니다. 저는 두 다리를 잃었지만 하나님은 저에게 두 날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목회자인 카일 아이들먼이 쓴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이라는 그러한 책에 보면 한 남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남성은요, 차를 후진하다가 그만 자기 아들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죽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날마다 가슴을 치면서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통곡하며 후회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내가 조금만 늦게 운전했어도, 내가 조금만 빨리 운전했어도, 내가 그날 아들이 어디 있는지 확인만 했어도, 내가 그날 회사에서 조금만 늦게 왔어도, 이렇게 가슴을 치며 후회와 탄식과 눈물로 매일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달라지는 것이 없었습니다. 죽은 아들이 다시 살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거꾸로 돌아가 사고 없던 것으로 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심한 자책감과 함께 가진 생각은 제발 이 고통이 빨리 좀 사라져, 빨리 지나갔으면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다가 문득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내가 나를 바라보는 것으로 충분치 않구나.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희망이 있겠구나. 그리고 시련의 의미도 깨달았습니다. 고통도 빨리 사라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구나. 고통을 당할 때 내가 깨지는 것이 중요하구나. 이 사실을 깨달은 후에 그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잃은 순간 나는 처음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아이들먼은 책의 제목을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이라고 지었습니다. 내가 끝나는 그곳에서 예수께서 새로 시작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치명적인 암에 걸리고 재산과 자녀를 잃어버리고 수많은 시련 가운데 있는데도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한동안 침체되긴 했지만 결국에는 기쁨이 축원하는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이루 말할 수 없는 시련이 여러분에게 다가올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고 기쁨이 여러분을 주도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시련을 통해서 우리는 인내를 배워야 합니다. 여러분, 시련이 오면 우리는 버티고 견딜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19로 인해서 하루하루 힘겹게 버티고 인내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시련 없이 인내는 결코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사회심리학 교수인 조나단 하이트 교수가 쓴 조나단 하이트 교수는요, 시련의 유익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했는데요. 첫째로는 탄력이 강해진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탄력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탄력은요, 꺾이고 쓰러졌다가도 다시금 원상으로 돌아가는 힘을 말합니다. 그래서 시련을 당할 때 이렇게 좀 꺾이는 듯해도 다시금 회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요, 이 탄력이 아주 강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실패했다고, 한 번 꺾였다고 해서 그걸로 완전히 주저앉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회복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는 관계가 개선된다는 것입니다. 시련을 참고 통과한 사람은요, 부모님과의 관계, 또 자녀와의 관계, 타인과의 관계, 교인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 시련의 유익은요, 우선권과 가치관을 바꿔놓습니다. 지금 무엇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가? 지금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성경적으로 중요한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시련을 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가치관을 완전히 다 흔들어 놓으십니다. 그래서 가치관을 새롭게 정립하게 만들어 놓으시는데요. 예전에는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가 시련을 당하고 보니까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구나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돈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새롭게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시련의 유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본문 3절과 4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온전히 구비하여 부족함이 없는 그리스도의 형상까지 이룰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은요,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시련을 통해서 인내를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공식은요, 간단합니다. 시련을 감내하면 인내를 배우게 되고, 인내가 생기면 우리의 성품이 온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쓰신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 모두가 다 인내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은요, 75세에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아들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받았지만 100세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25년을 기다리게 하신 후에 약속의 아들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또 요셉은 어떻습니까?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기 전까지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는 많은 세월 동안 인내를 했습니다. 또 모세도 40년 동안 쓰임받기 위해서 80년 동안을 시련 가운데서 참고 인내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야고보는 욥의 인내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5장 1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자시니라. 여러분, 욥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시련의 대명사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엄청난 시련이 어느 날 갑자기 찾아왔습니다. 하루아침에 수많은 재산이 다 날아갔습니다. 자녀 10명이 다 죽는 자녀의 시련을 겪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악창이 나서 기와장으로 자기의 몸을 팍팍 긁는 그러한 질병의 혹독한 시련도 있었습니다. 이 엄청난 시련 앞에 욥은 절규했습니다. 욥기 23장 8절과 10절에서 보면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엄청난 시련을 겪으면서 욥은 또 참고 인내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 42장 5절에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욥은 귀의 믿음이 이제는 눈의 믿음으로 바뀌어졌던 것입니다. 귀로만 들었던 말씀이 이제는 시련을 통하여 체험하는 말씀으로 바뀌었던 것입니다. 시련을 참고 이긴 표본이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끝까지 인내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 3절 말씀 보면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우리 예수님도 시련 앞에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인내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고 인내해야 합니다. 믿음의 시련은 우리에게 인내를 가져다 줍니다. 인내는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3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앎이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인내는 우리가 닮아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의 한 부분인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가 무엇입니까? 오래 참음, 인내입니다. 인내는 성숙한 우리 그리스도인의 표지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떠한 시련이 있으십니까? 그 어떤 시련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끝까지 인내하며 견뎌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많은 시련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가운데도 시련은 어김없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시련이라는 도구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성숙시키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시련을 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기뻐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결코 소망을 잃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기쁨을 선물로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인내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마지못해서 견디기만 하는 그러한 인내가 아니라 우리는 어떤 인내가 필요할까요? 소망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고 견디는 인내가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코로나19가 창궐하다 할지라도 그냥 우리가 세상사람처럼 버티고 견디는 것에 끝나지 아니하고 소망을 바라보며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인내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시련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넉넉히 이기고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더 성숙한 신앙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